옐로우 캡 SSG 에너텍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불연 단열 패널을 드디어 제품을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품 소개와 시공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캡. 지금 저 불연 패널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불연 패널은 단열, 그리고 화재, 그 다음에 내진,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을 한 제품이고요. 돌의 두께는 15mm로 정리를 했고요. 단열재는 남부와 중부위를 커버할 수 있는 135mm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계가 150mm의 폭을 갖고 설치를 하고 있고요. 하중이 좀 나가는 관계로 인해서 지금 앵글과 조종판을 사용을 해서 하는데, 설치 방법은 일반 석공사 건식 방법과 똑같습니다. 기존의 일반 석공사나 단열 일체형 패널 시공해서 보시면 대부분이 앵글과 조종판을 써서 핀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조종판은 알루미늄 T바를 쓰고 있습니다. 이 T바는 상하 제품에 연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고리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반드시 밑에와 우에를 홈을 내서 끼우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셔야만 시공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징은 뭐냐면 구조물과의 간격을 굉장히 좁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마감거리가 좁아짐으로써 구조적인 안정성을 꾀하는 그런 시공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구조체로부터 약 30mm의 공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공간도 저희들이 불연 단열 패드로 여기를 설치를 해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외기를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코너는 한쪽 면을 90도로 절단을 해서 이렇게 끼운 방식으로 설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 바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밀실하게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제품과 제품 사이에는 조그만의 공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공간을 불연 패드로 저희들이 막고 있습니다. 외기로부터의 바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통과하지 못하도록 불연 패드를 별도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루는 6에서 7mm 정도 저희들이 공간이 뜨는데, 여기는 설치가 된 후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옐로우 캡.
옐로우 캡. 얼마 전에 홍콩 아파트 화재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물 외장재에 쓰이는 이 단열재의 화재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앞으로 불에 타지 않는 제품, 또 화재에 강한 제품, 이런 제품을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캡 SSG 에너텍입니다.